호질 시작합니다. 범은 슬기롭고 성스럽고 문무를 겸비하고 자상하고 효성스럽고 지혜가 있고 어질며 웅장하고 용맹스럽고 씩씩하고 용기가 있어 천하에 대적할 자가 없다. 그러나 비위라는 짐승은 범을 잡아먹고 주구도 범을 잡아먹고 박도 범을 잡아먹고 오색사자는 범을 큰 나무가 있는 산에서 잡아먹고 자백도 범을 잡아먹고 표견은 날아다니면서 범을 잡아먹고 황현은 범의 심장을 취해서 먹는다. 또한 활무걸은 범에게 먹힌 뒤 뱃속에서 범의 간을 먹는다. 추위는 범을 만나면 찢어서 씹어먹고 그런가 하면 범은 사나운 용이라는 짐승을 만나면 눈을 감고 감히 쳐다보지도 못한다. 그런데 사람들은 사나운 용을 두려워하지 않고 범만 두려워하니 범의 위엄은 실로 엄청난 것이다. 범이 개를 먹으면 취하고 사람을 먹으면 귀신이 생긴다. 범이 한번 사람을 먹으면 그 귀신이 굴각이 되어 범의 겨드랑이에 붙어서 범으로 하여금 남의 집 부엌으로 들어가 그 솥을 핥게 한다. 그러면 그 집 주인은 배고픈 생각이 나서 밤에라도 아내에게 밥을 짓게 한다. 범이 두 번째 사람을 먹으면 그 귀신이 이올이 되어 범의 광대뼈에 자리 잡고 높은 곳에 올라가 아래를 내려다보다가 만일 골짜기에 함정이나 쇠뇌가 있으면 먼저 가서 그것을 치워버린다. 범이 세 번째 사람을 먹으면 그 귀신은 죽혼이 되어 범의 턱에 붙어 살며 그가 아는 벗들의 이름을 외우게 된다. 하루는 범이 귀신을 불러 말했다.
해가 장차 저무는데 어디 가면 먹을 것을 얻을까?
굴각이 말했다.
<laughs> 제가 아까 점을 쳐보았더니 뿔 있는 놈도 아니고 날짐승도 아닌 검은 머리를 한 놈이 나왔습니다. 눈 위에 발자국이 있는데 비틀비틀 성긴 걸음이었습니다. 뒤통수에 꼬리가 붙고 꽁무니를 감추지 못하는 놈이었습니다.
이올이 말했다.
동쪽 문에 먹을 것이 있는데 그 이름은 의원입니다. 입으로 100가지 풀을 먹어서 살에서 향기가 납니다. 또 서쪽 문에 먹을 것이 있는데 그 이름은 무당입니다. 100가지 신에게 예쁘게 보이려고 날마다 목욕을 해서 몸이 아주 깨끗합니다. 그 중에 골라 드시지요.
그러나 범은 수염을 뻗치면서 노에서 말했다.
의원이란 의심스러운 자다. 의심스러운 것을 남에게 시험하여 해마다 사람을 죽이는데 그 수가 항상 수만 명에 이른다. 또 무당이란 것은 속이는 자다. 신을 속이고 백성들을 유혹하여 해마다 사람을 죽이는데 그 수가 수만 명에 이른다. 이리하여 여러 사람의 노염이 뼈에 들어가서 그것이 화하여 금잠이 되었으니 독이 있어 먹을 수가 없다.
이에 주콘이 말했다.
고기가 숲속에 있는데 인자한 염통과 의로운 쓸개를 지녔습니다. 충성스러운 마음을 안고 깨끗한 마음을 품었습니다. 음악을 익히고 예의를 행합니다. 입으로 백가의 말을 외우고 마음은 만물의 이치에 통하고 있습니다. 이를 이름하여 속독이라 하옵는데 등이 활약하고 몸도 활약하고 다섯 가지 맛을 모두 겸비하고 있습니다. 아홉, 아홉, 아홉.
이때 범이 눈썹을 치켜세우고 침을 흘리면서 하늘을 우러러 웃으면서 말했다.
<laughs> 내 그 자세한 것을 듣고자 하노라.
귀신들은 다투어 범에게 천거했다.
하나의 음과 하나의 양을 도라 이르는데 선비는 이것을 관통했습니다.
<clears throat> 오행이 서로 나고 육기가 서로 베풀어지는데 선비는 이것을 인도하오니
아예요, 먹기에 아름답고 이보다 더 좋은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때 범은 얼굴빛이 슬프게 변하며 반갑지 않은 말투로 말했다.
음양이라는 것은 한 기운이 죽고 사는 것인데 그들이 둘로 나뉘었으니 그 고기가 찹될 것이야. 오행도 재바탕이 있어서 애당초 서로 낳는 것은 아니었는데 이제 그들을 구태여 자, 모로 가르고 심지어는 짜고 신맛까지 들여서 분해하였으니 그 맛이 순하지 못할 거야.
육기도 제각기 행하는 것이라서 남이 이끌어주기를 기다릴 것도 없었는데 이제 그들이 망령되게 재상이라고 일컬으며 사사롭게 자기 공을 세우려고 한다. 그러니 그런 고기를 먹다가는 너무 딱딱해서 체하거나 구역질 나지 않겠느냐?
정이라는 고을에 벼슬에 욕심을 내지 않는 선비가 있었는데 그를 북곽선생이라고 불렀다. 나이 40에 손수 교소한 것이 1만 권이요 구경의 뜻을 부연하여 다시 저서한 것이 1만 5천 권이나 되었다. 이에 천자가 그 뜻을 가상히 여기고 제후들이 그 이름을 사모했다. 한편 그 고을 동쪽에 얼굴이 아름답고 일찍 과부가 된 자가 있었는데 그를 동리자라고 불렀다. 천자가 그 절개를 가상히 여기고 제후들이 그 어짐을 사모하여 그 고을 둘레를 봉하여 동리과부지려라고 했다. 동리자가 수절은 잘했으나 자식이 다섯 있었고 각각 그 성이 달랐다. 어느 날 다섯 아들은 서로 이르기를
강 건너 마을에서 닭이 울고 강 저편 하늘에 샛별이 반짝이는데 방 안에서 흘러나오는 말소린 어찌도 그리 북곽 선생의 목청을 닮았을까?
하고 다섯 놈이 창틈으로 동정을 엿보았다. 이때 동리자가 북곽 선생에게 청했다. 오랫동안 선생의 덕을 사모해 왔는데 오늘 밤에는 원컨대 선생의 글 읽는 소리를 듣고 싶습니다. 북곽 선생은 옷깃을 정제하고 무릎을 꿇고 앉아 시전을 외웠다. 원앙새는 병풍에 있고 흐르는 반딧불은 밝기도 해라. 가마솥과 세발솥은 무엇을 본떠 만들었는가? 흥야라. 이때 다섯 놈이 서로 소곤대기를
북곽 선생 같은 점잖은 어른이 과부의 방에 들어올 리가 있겠어?
야야, 우리 고을에 성문이 무너져서 여우 구멍이 생겼대. 여우란 놈은 천년을 묵으면 사람 모양으로 둔갑할 수 있대잖아. <clears throat> 저건 틀림없이 그 여우란 놈이 북곽 선생으로 둔갑한 것이야.
하고 함께 의논했다.
내 들으니 여우의 갓을 얻으면 큰 부자가 될 수 있고 여우의 신발을 얻으면 대낮에도 그림자를 감출 수 있대. 그리고 여우의 꼬리를 얻는 자는 남에게 잘 보여 사람들이 기뻐한다고 하니까 우리 저놈의 여우를 때려잡아서 나눠 갖도록 하자.
이에 다섯 놈들이 방을 둘러싸고 우르르 쳐들어갔다. 북곽선생은 크게 당황하여 도망을 쳤다. 도망하는 중에도 사람들이 자기를 알아볼까 두려워 팔을 목에 감고 귀신처럼 춤추고 낄낄거리며 문을 나가서 내닫다가 그만 들판의 구덩이 속에 빠져버렸다. 그 구덩이에는 똥이 가득 차 있었다. 간신히 기어올라 머리를 들고 바라보니 뜻밖의 범이 길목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닌가. 범은 북곽 선생을 보고 오만상을 찌푸리고 구역질을 하며 코를 싸쥐고 외면을 했다.
네 선비한테서 냄새가 나는구나.
북곽 선생은 머리를 조아리고 기어서 앞으로 나아가 세 번 절하고 나서 무릎을 꿇고 올려다보며 말했다.
범의 덕은 지극하십니다. 어른들은 그 변하는 것을 본받고 제왕은 그 걸음걸이를 배우며 사람의 자식은 그 효성을 본받고 장수들은 그 위엄을 취했습니다. 이름이 신령과 함께 하나의 바람이요 하나의 구름이오니 하토의 천한 백성은 감히 그 아래 있사옵니다.
그러나 범은 꾸짖었다.
내 앞에 가까이 오지 마라. 네가 평소에 천하의 악명을 죄다 나에게 덮어 씌우더니 이제 사정이 급해지자 면전에서 아첨을 떠니 누가 고지 듣겠느냐. 천하의 원리는 하나뿐이다. 범의 본성이 악한 것이라면 인간의 본성도 악할 것이요, 인간의 본성이 선한 것이라면 범의 본성도 선할 것이다. 너희들이 떠드는 천소리 만소리는 오륜에서 벗어난 것이 아니고 경계하고 권면하는 말은 내내 사강에 머물러 있다. 그런데 도회지에 코 베이고 발꿈치 잘리고 얼굴에다 자자질하고 다니는 것들은 다 오륜을 지키지 못한 자들이 아니냐. 포승줄과 먹실, 도끼, 톱 같은 형구를 매일 쓰기에 바빠 겨를이 나지 않는데도 죄악을 중지시키지 못하는구나. 범의 세계에서는 원래 그런 형벌이 없으니 이루 보면 범의 본성이 인간의 본성보다 어질지 않느냐.
범은 초목을 먹지 않고 벌레나 물고기를 먹지 않고 술 같은 좋지 못한 음식을 좋아하지 않으며 순정 굴복하는 하찮은 것들은 차마 잡아먹지 않는다. 산에 들어가면 노루나 사슴 따위를 사냥하고 들로 나가면 말이나 소를 잡아먹되 먹기 위해 비굴해진다거나 음식 따위로 다투는 일이 없다. 범의 도리가 어찌 광명정대하지 않은가? 범이 노루나 사슴을 잡아먹을 때는 사람들이 미워하지 않다가 말이나 소를 잡아먹을 때는 사람들이 원수로 생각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노루나 사슴은 은공이 없고 소나 말은 유공하기 때문이 아니냐. 그런데 너희들은 소나 말들이 태워주고 일해주는 공로와 따르고 충성하는 정성을 다 저버리고 날마다 푸줏간을 채워 뿔과 갈기도 남기지 않고 다 먹어치우고 다시 우리의 노루와 사슴을 침노하여 우리들로 하여금 산에도 들에도 먹을 것이 없게 만든단 말이냐. 대체로 제 것이 아닌데 취하는 것을 도라하고 생을 빼앗고 물을 해치는 것을 적이라 하나니 도적! 너희가 밤낮으로 쏘다니며 팔을 걷어붙이고 눈을 부릅뜨고 노략질하면서 부끄러운 줄 모르고 심한 놈은 돈을 불러 형님이라 부르고 장수가 되기 위해서 제 아내를 살해하였은즉 다시 윤리 도덕을 논할 수 없다. 뿐만 아니라 메뚜기에게서 먹이를 빼앗아 먹고 누에에게서 옷을 빼앗아 입고 벌을 맞고 꿀을 따며 심한 놈은 개미 새끼를 젖담아서 조상에게 바치니 잔인무도한 것이 무엇이 너희보다 더하겠느냐? 너희가 일을 말하고 성을 논할 적에 걸핏하면 하늘을 들먹이지만 하늘의 소명으로 보자면 범이나 사람이나 다 같이 만물 중에 하나이다. 천지가 만물을 낳은 인으로 논하자면 범과 메뚜기, 누에, 벌, 개미 그리고 사람이 다 같이 땅에서 길러지는 것으로 서로 해칠 수 없는 것이다. 그 선악을 분별해 보자. 벌과 개미의 집을 침략하여 훔치고 빼앗는 것은 큰 도둑이 되지 않겠는가? 메뚜기와 누에의 밑천을 약탈하는 것은 인의에 대적하는 큰 도둑이 아니겠는가?
범이 일찍이 표범을 잡아먹지 않는 것은 동류를 차마 그럴 수 없어서이다. 그런데 범이 노루와 사슴을 잡아먹는 것이 사람이 노루와 사슴을 잡아먹는 것만큼 많지 않으며, 범이 사람을 잡아먹는 것이 사람이 서로 잡아먹은 것만큼 많지 않다. 지난해 관중이 크게 가물자 백성들이 서로 잡아먹은 것이 수만이었고, 전해에는 산동에 홍수가 나자 백성들이 서로 잡아먹은 것이 수만이었다. 그러나 사람들이 서로 많이 잡아먹기로야 춘추시대 같은 때가 있었을까? 춘추시대에 공덕을 세우기 위한 싸움이 열의 일겁이었고 원수를 갚기 위한 싸움이 열의 셋이었는데, 그래서 흘린 피가 천리에 물들었고 버려진 시체가 백만이나 되었더니라. 범의 세계는 큰 물과 가뭄의 걱정을 모르기 때문에 하늘을 원망하지 않고 원수도 공덕도 다 잊어버리기 때문에 누구를 미워하지 않으며 운명을 알아서 따르기 때문에 무당과 의사의 술수에 속지 않고 타고난 그대로 천성을 다하기 때문에 세속의 이해에 병들지 않으니, 이것이 곧 범이 지혜롭고 성스러운 까닭이다. 그중 한 가지만 엿보더라도 좋게 천하의 문체를 나타내건만 한자 한치의 병기도 쓰지 않고 홀로 발톱과 어금니의 날카로움에 맡겼으니 이는 천하의 물을 빛낸 까닭이요, 솥과 술잔에 범과 원숭이를 그려넣는 것은 천하의 효성을 펼치기 때문이다. 하루에 한 번 움직여서 까마귀와 소리개, 개미에게 먹이를 함께 나누어 주니 어진 것을 이루 다 쓸 수 없고, 아첨하는 자를 먹지 않고 병이 있는 자를 먹지 않으며 상복 입은 자를 먹지 않으니 그 의리를 다 쓸 수가 없다. 그런데 어질지 못하도다. 너희들이 먹는 것을 보면 함정을 파는 것도 부족해서 그물을 친다, 창을 쓴다, 통발, 토끼 잡는 그물, 새그물, 고기 그물을 쓰고 있으니 처음에 그물을 만든 자는 먼저 천하의 화를 받아야 할 것이다.
그 밖에 바늘, 몽둥이, 세모진 창, 큰 창이 있다. 또 포를 한번 쏘면 소리가 산을 울리고 불은 음향을 다 토해내어 천둥보다 더 사나운데, 그래도 그 사나운 마음을 다 풀지는 못한다. 이에 부드러운 털을 쪽 빨아서 아교에 붙여 붓이라는 뾰족한 물건을 만들어냈으니 그 모양은 대추씨 같고 길이는 한치도 못 되는 것이다. 이것을 오징어의 시커먼 물에 적셔서 종행으로 치고 찔러대는데, 구불통한 것은 세모창 같고 예리한 것은 칼날 같고 두 갈래 길이진 것은 가시창 같고 곧은 것은 화살 같고 팽팽한 것은 활 같아서 이 병기를 한번 휘두르면 온갖 귀신이 밤에 곡을 한다. 서로 잔혹하게 잡아먹기를 어찌 너보다 더하겠느냐.
말이 끝나자 북곽 선생은 자리를 옮겨 안절부절하다가 머리를 새삼 조아리고 아뢰었다.
맹자가 일렀으되 비록 악인이라도 목욕재계를 하면 상제를 섬길 수 있다 했사오니 하토의 천한 백성은 감히 밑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고 나서 숨을 죽이고 가만히 기다리고 있었으나 범은 오래도록 말이 없었다. 이에 진실로 황송하고 진실로 두려워서 손을 마주잡고 머리를 조아리고 우러러보니 동방이 밝았다. 그리고 범은 이미 가버리고 없었다. 이때 농부가 아침에 김을 매러 나왔다가 북곽 선생을 발견하곤 물었다.
아이고, 그 선생님은 그 어찌 이렇게 일찍 나오셔서 그저 아무도 없는 들판에서 그저 절을 하십니까? 아이, 근데 이건 좀 무슨 냄새야?
북곽 선생은 엄숙히 말했다.
<clears throat> 성현의 말씀에 하늘이 높다 해도 머리를 아니 굽힐 수 없고 땅이 두텁다 해도 조심스럽게 딛지 않을 수 없다 하셨느니라. <laughs>